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윤입니다. 라이칭더 중화민국 부총통이 파라과이를 방문하고 뉴욕에 들렀습니다. 라이칭더 대표단이 12일 저녁 맨해튼 롯데 팰리스 호텔 밖에 나타났을 때 미국 주재 중국 단체와 대만 교민 그리고 중국 교민들의 열렬한 환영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현수막을 들고 대만 힘내라, 라이 부총통 힘내라, 중국인들은 전쟁을 반대한다, 대만 침략을 타파하고 민주주의를 수호하자라며 구호를 외쳤습니다. 이 가운데 중국 민주단체들은 자유의 등대를 수호하자, 라이 총통 환영 등의 구호를 내걸고 공산당을 미국에서 몰아내자, 공산도적 타도 등의 구호를 외쳤습니다. 이전 대만 지도자들의 미국 방문과는 달리 그날 밤 현장에는 중공 시위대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다음 날 라이칭더가 화교단체 행사에 참석할 때 행사장 밖에는 친공산주의 시위 군중이 나타났습니다. 이들은 중공 깃발을 들고 라이칭더는 꺼져라 라는 등의 구호를 외쳤습니다. 현장에서 다수의 대만 언론이 인터뷰하고 있었는데 BSTV 영상에 따르면 한 기자가 시위대에게 누구를 반대하는 시위입니까? 라고 묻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그러자 한 남성이 대만 독립분자에 항의하러 왔다 라고 답했습니다. 그러자 기자가 누구에게 항의하는 건가요? 라고 다시 물었습니다. 그 남성은 대답하지 못하고 어쨌든 대만 독립분자에 항의하러 왔다 라고만 말했습니다. 대만 언론들은 이 사람들은 어쩌면 지난 4월 차이잉원 총통의 미국 방문 때와 마찬가지로 중공으로부터 돈을 받고 온 사람들이 아닌가 하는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당시 미국 주재 중국 대사관은 약 300명의 시위대에게 1인당 미화 200달러의 비용을 지불했습니다. 라이칭더에게 항의하러 온 사람들도 아마 일용직 노동자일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이 누구에게 항의하는지조차 몰랐고 이름조차 몰랐습니다. 미국의 소리방송에 따르면 라이칭더는 13일 정오 교민연회에서 25분간 연설했습니다. 그는 대만 국민에게 단결할 것을 촉구하며 대만이 민주주의를 향한 올바른 길을 가고 있으며 계속해서 더 강해져야 한다며 전체주의의 위협이 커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CNA에 따르면 워싱턴의 싱크탱크 독일 마샬 기금의 인도태평양 프로그램 책임자 보니 글레이저는 라이칭더의 이번 미국 경유는 아주 특별하다며 왜냐하면 라이칭더는 현직 부총통일 뿐만 아니라 대선 후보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시에펑 주미 중국 대사는 미국에 오려는 회색 코뿔소 라이칭더를 막기로 결심했다고 말했지만 미국과 대만의 라이의 경유를 취소하도록 할 방법이 없었고 중공정부의 강경한 입장은 자신을 코너로 몰아넣을 뿐이었습니다.
글레이저는 라이칭더가 워싱턴에 갈 수 없었던 것은 미국이 중공의 미움을 사고 싶지 않아서가 아니라 원래부터 미국 측의 정책이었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미국은 다른 나라의 원수, 부원수의 통과를 안전, 편안, 편의, 존엄 등의 원칙으로 처리합니다. 이번에는 대만의 선거가 있고 중공 지도자 시진핑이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정상회담에 참석하는 등 외부 요인을 감안한 결과라는 점에서 양측의 조율이 가장 잘 이루어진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글레이저는 미국이 대만 선거에 어떤 입장도 취하지 않을 것이고 누가 당선되든 양측은 좋은 관계를 유지할 것이며 미국은 누구에게도 편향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뉴욕에 본부를 둔 싱크탱크 미국 외교관계협회의 데이비드 삭스 연구원은 라이칭더의 조용한 경유는 대만과 미국 간의 긴밀한 공조와 민진당 정부가 오랜 기간 미국과 쌓아온 신뢰를 보여준 것이다. 이러한 양측의 상호 신뢰가 장기적인 이익에 부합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